이번에 전시를 하시면서 느끼신 점.
네, 첫 전시라서 좀 떨렸는데 어, 잘 돼서 다행이고 어, 앞으로 이런 전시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게임을 하면 레벨업을 할 수가 있고, 공부를 하면 시험을 봐서 점수를 높일 수가 있고, 운동을 하면은 제 기록을 앞당길 수 있는데 예술은 어떻게
많이 하면 경험이 쌓이니까 뭐
돈이, 돈으로 예술을 판단할 수 있냐 없냐.
있지만 확실한 건 아니다.
그러니까요.
예술은 가장 쓸데없고 사치스러워야 예술로서의 가치가 생기는 거야. 이거 어디다 써? 이거로 똥 닦아? 못 닦아. 그래서 예술인 거야.
정신적
닦을 수, <laughs> 아니, 네가 닦을 수 있다고 해버려.
그럼에도 왜 예술을 하고 싶은가요?
사치스러운 인간이 되고 싶어서. 난 포르쉐 구일이를 탈 것이다.
저 작품,
벤티지를 꼭 타고 싶다.
그러기 위해선 저 작품을 꼭 사주셔야 됩니다, 여러분.
브리트니 노래가 있잖아요.
기분이 어떠시죠?
친구들이 많이 와서 일단 너무 좋았고.
아, 화이팅! 화이팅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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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Look, look at that. Yeah, yeah. Look at that. Yeah.
얘 무슨 컨셉을 잡는 거야 지금? 어떠셨나요?
네, 네.
수빈이한테 정말 고맙다고 많이 생각해요.
제일 짜증나는 사람은?
신수빈이요. 전가요? 전가요?
아, 원하지 않았, 아, 네. 질문 없는데.
아, 그게 참 좀 어렵긴 해요. 근데 제가 제가 좋은 사람이 먼저 되면 또 좋은 사람이 찾아오지 않을까. 자, 생각 여기 연락 주시면.
이루 씨 말씀 잘 들었습니다. 다음 분 오시죠. 준희 씨.
나 아직 할 말 안 끝났는데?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
용기 내서 한 첫 전시. 우리는
탈락.
자, 다음 다음.
면발 어디 없나?
아, 재미없다.
아야, 끌어내 끌어내.
뭐야?
탈락.
희웅아 너야. 너 우리 마스코트니까 무야호부터 시작해.
네. 무야호 삼행시 시작.
무.
무. 어, 어, 무리 없이 첫 전시를 잘 끝낸 것 같습니다.
오.
야.
야. 어,
교수님 같아.
시간 좋아.
야, 끌어내.
아, 안 돼.
다음 다음 다음.
자,
기강을 바로 잡아.
윤.
아, 뭔지 알 얘기를 해줘야지.
윤.
아니 뭔지 그거 알, 알려.
윤기강.
윤기강?
윤.
아, 윤. 정말
어? 정말?
그러네, 그러네, 그러네.
예술하는 여자의 삶이란?
하나도 모르겠어요.
이번에 전시를 기획하면서 무엇을 느끼고 또 무엇이 좋았는지.
아, 상당히 철이 없었죠. 일단
얘 컨셉 이상하게 잡았어.
나 이거 못 이어가겠어. 나 이거 못 이어가겠어.
무야호.
재밌게 예술. 재밌게 예술.
귀찮지만 재밌게. 귀야호.
무야호 아니야?
우리는 귀찮지만 우리는 귀야호야.
왜 귀여워요?
귀찮지만 예술을 하고 싶은 사람들.
아, 무한 무야호. <laughs> 무야호.
바다 보시죠. 남생? Yeah? <laughs> You know what I'm saying? Yeah? Yeah, yeah.
이번 전 전시를 하시면서 아니 아니 어떠셨냐고.
Just like that. Yeah. Yeah, yeah. <laughs> I know, I know. Yeah.
아니 어땠냐고요.
You know? You know? Yeah.
아, 아니 아니
See, see. Loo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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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ok. You know? You know? You know what I'm saying?
아니 제가요? <laughs> 제가요? 어떤지. 아, 너 그런 저급한 개그 좋아했니?
이루도 이제 거부할 수 없는 몸이 된 거지. 이 년 동안 내 드립을 들으면서.
지금 제일 보고 싶은 사람.
지금 보고 싶은 건 우리 팀원들.
오, 잘 피해가는데?
야, 후배. 후배지 마.
네.
내가 최고야. 개쩐다, 유준이.
이상.
Stop it.
내 귀에 더 착착.
당연히 좋죠. 근데 단장님이 좀 갑질이 살짝.
어, 작가로서의 삶을 살기 위한 어떤 하나의 에너지 충전이 된 것 같습니다.
음.
하면서
최고의 teammate는?
이거 떼느라고.
말하기 좀 어려운데 다, 너무 다, 다 친절하셔가지고.
아, 근데 요거 제가 막 붙였다 뗐다 계속 해봤거든요.
아, 대박.